골목길 라디오 명주동 거주하고 계신 다섯 분, 다섯 어머니를 모시고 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부터 소개.
네, 저 방정순인데요.
네.
저는 부회장을 맡고 있는데 할 줄은 몰라요. 잘 모르지만 작은 정원의 부회장.
무슨 부회장? 아, 작은 정원의 부회장님.
네, 네, 이름은 방정순.
네, 좋습니다. 어머니
저는 새로 예, 신입 회원입니다.
새로 신입. 아, 네.
김희자입니다.
저는 막내 박정래입니다.
네. 아, 그래서 확실히 젊어 보이신다. 아, 네.
저는 본토백이 문춘희입니다.
회장님.
네, 회장님.
회장님. 네, 회장님이셨고요. 네.
저는 나이 많아가지고
에이, 그랑 뭐 상관이에요?
나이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소개라니까요, 자기소개.
나이 많은 최정숙이 옳습니다.
네. 아, 네. 아, 저는 예, 진행하고 있는 최상아라고 하고요. 예, 코끼리, 예, 코끼리 이빨, 코끼리 이빨.
이름이 여자 이름 같아.
또 상어 목걸이 귀걸이 또 이래갖고.
예, 그거예요, 그거. 예, 예.
너무 예쁘다.
제가 또 제 직업이 래퍼입니다.
예.
그래요?
네. 예, 어쨌든 다 이제 인사했으니까 박수 한번. <laughs> 자, 일단은 그 명주동에 얼마 정도, 회장님부터 얼마 정도 거주하셨어요?
70년.
에?
70년.
나서 커서 지금까지 살아온 사람.
진짜, 아니, 농담이 아니고.
진짜, 예,
그럼요.
진짜로?
예, 예,
그럼
예.
제일 진짜 본토백이다.
어머니는
저는 50년.
와.
저는 45년.
와.
저는 한 35년
오.
46년.
야. 어우, 장난 아닌데요, 진짜.
예, 우리와 건들지도 못해요.
와. 아, 그럼 회장은 오래 살아.
회장님 오래 살아, 회장님.
그래서 회장시켰다니까요.
아, 그래서 그 회장 얼마 정도 하신 거예요?
예.
4년?
3년째?
아, 4년째지.
아, 그때는 회장이 없었잖아요.
왜 없이 했어? 예, 4년.
처음에 일하는 회장이 없고.
아, 두 분 싸우지 마시고요.
네, 4년이에요. 4년. 10월이면 만 4년.
4년. 그럼 회장 이렇게 뭐 할 때는 뭐 이렇게 선거 같은 걸 하나요? 아니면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뭐 지원받기도 하고 이제 뭐
아니에요, 우리는. 예. 그런 건 없고.
예, 예.
그러시구나. 막내 어머니께서는 그 여기 그럼 어떻게 명주동 오시게 된 거예요? 응?
남문동에 이사 오게 된 거요?
예, 예, 그쵸.
저는 남편이 직장이 교직이 있다 보니까 남편 따라 여기에 오게 되다 보니까 아이들 공부 때문에 여기에 강릉에 정착하게 됐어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럼 원래 딴 지역 계셨었어요?
예, 저희는 고향은 저 춘천이에요. 근데 이제 첫 발령을 이제 일로 받으니까 이제 여기
또 제가 또 춘천 유학생이잖아요. 춘천 유학생.
유학생 가운데?
제2의 고향이
예, 강원도에
<laughs>
됐어요.
나왔거든요.
예.
아, 다른 분들은 그러면 다른 지역에 다 강릉 계시고,
저는 홍제동에서 남문도로 시집 왔어요.
막내야.
홍제는 남문동이지?
예, 잘 왔죠.
막내야.
시내로 왔죠.
아, 멀리 왔네.
예, 멀리 왔죠.
멀리 왔네.
예.
아, 갔다 와.
야, 언덕 하나.
예,
야, 대단합니다.
좀 더 있을게.
대단해.
어,
오늘 이렇게 모이신 다섯 분이 이 작은 정원이란
알았어.
네, 그거
어, 어, 어.
그 모임이잖아요.
모임을 만들어서, 예.
그러면 모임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모임이라면 참 언니들이, 우리 여기 제일 어린 사람들이에요. 24명의 회원 중에서 제일 어린 사람들만 뽑혀서 왔어요. 그 뒤에 언니들은 다 나이 많은 분들인데 언니들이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하고 예뻐하고 말 잘 듣고 그래서 너무 아부 아닌데도,
아, 완전 아부인데? <laughs> 너무 정치하시는데요?
아무 안 내려요. 예.
우리는 아부 아닌데도 언니들이 너무 우리를 예뻐하고 사랑하고 말을 잘 들어주기 때문에 우리는 언니들을 존경하고 정말 우리는 위대하고 있어요.
네. 언니들 듣고 우시겠는데요, 이거. <laughs> 그거 가면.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예.
정말이에요.
아,
정말로 언니들이라면 우리는 정말 하늘같이 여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좋다는 얘기 말고 작은 정원이 어떤 곳이냐니까요.
작은 정원은 이 동네를 마을을 좋게 가꾸기 위해서 이렇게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 마을을 어떻게 가꾸는지.
뭐 꽃을 심는다든가 아니면 등을 달아서 집집마다 밝힌다든가 또 아니면 뭐 청소를 깨끗하게 한다든가 물을 준다든가 이런 걸 우리는 앞장서서 하는 사람이에요.
네. 음. 아, 그러면 막내 어머니가 일이 좀 많겠는데요?
아니요.
많다고 봐야지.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같이 협조를 잘 하니까.
되게, 되게 무서워하는 것 같은 느낌.
언니들, 네? 아니요. 언니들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죄송해요.
그게
바로 옆.
네.
아니고, 이제 여기 말은요, 언니들이 자리를 딱 지켜줘요.
예.
그래서, 예, 뭐,
음,
언니들이 이거예요.
네.
언니 동생 할 것 없이 뭐, 일을 같이 다 하고 있어요.
다 이름 부르고 다 언니들한테 우리가 이름 부르고 언니를 존경하고 뭐 나와 물주자 이러면 앞장서서 언니들이 막 하니까 우리가 뒤따라서 막 술술술 하죠.
예. 아마
이게 그 제가 이 명주동을 그래도 이제 그 몇 년 그러니까 지나다니고 이렇게 된 지가 몇 년 됐거든요. 근데 확실히 매년 되게 예뻐지고 있어요, 동네가.
그게 다 우리 때문이에요.
아,
한 달만 지켜봐요.
저희들이
그러면, 프리마켓 할 때도 볼 수 있고,
아.
내일 모레 토요일 한번 오실래요?
예.
제가 한번 또 가야죠.
예.
네, 한번 오세요.
예, 가서 또 이제 또 수다 한번 떨어드리고 이제 한번.
예, 아, 우리 수다 떨 기회도 없는데 그날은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어머니는 그럼 작은 정원 할 때 언제가 제일 재밌으세요?
꽃 심을 때도 우리 좀 나이 많은 편이거든요.
아.
근데 이 아우들이 잘 불러줘가지고 은퇴할 때가 되는데 은퇴를 못하고.
은퇴하면 안 되죠. 아직 정정하신데.
<laughs> 아니요.
은퇴는 안 되지.
될 때 됐는데 못
에이, 은퇴하면 안 되죠.
사는 날까지.
나가게 자꾸 해서 나오라면 꽃 심는데 즐겁고 장사도 하거든요.
예. 아, 무슨 장사?
18일 날 와봐요.
매달 셋째 주 토요일 날
프리. 응.
아, 프리마켓 할 때 막 전 부치고 막.
프리마켓 하는데,
예, 그게
예, 예.
아, 저
우리예요.
향토 음식.
공짜로 좀 주세요.
와요.
와요.
<laughs> 아니, 정말 우리 진짜 공짜로
오시면 드리죠. 그게 나갈래 나갈 수 아우들이 너무 우애해줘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음. 아, 재밌겠네요. 이게 좀 활동적이고, 뭐
그게 재미
그렇죠.
보니까.
있어가지고 못 나가고 이러고 있잖아.
좋네요. 좋아, 좋아, 좋아. 프리마켓 할 때는 프리마켓은 뭐 어떤 점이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작은 정원 할 땐 했는데 잠깐 뭐 어떤 일이 있어서 쉬었다가 요즘 새로 와서 프리마켓 할 땐 참석을 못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예.
앞으로는 부지런히 할 거예요.
앞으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예, 아까 강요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죠. 강요도 하면서 슬슬 끌어들이는 거죠. <laughs>
확실히 이 부회장이 행동대장으로서.
예.
아, 정말 행동대장이에요.
네, 좀 그런 역할을 맡고 있죠, 지금.
아, 행동대장. 아, 힘세 보이세요, 일단. 예, 예.
네, 힘이 최고 세요.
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그러면 명주동, 그러니까 사는 또 요 동네 좋은 점.
예. 너무 많아서 다 얘기하겠다. 일단은 장수마을.
그래요?
예, 노인들이 많았어요.
100살 먹은 할머니도 많아요. 한 40, 50명 돼요.
아, 그럼 그 장수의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비결.
왜
첫째 공기 맑고, 두 번째는 인심 좋고, 여러 가지 다 좋아요, 조건이.
아마 마음이 편할 거예요, 아마.
마음이 편하다?
예.
근데 사실 왜 우리가 막 장수마을 막 생각하면은 막 되게 시골 같은 데서 막 있어야 될 것 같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시내 중심에.
여기 시골이에요.
근데 시골 기분이에요. 이 골목골목 다녀보시면 시골 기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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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그쵸, 그쵸. 약간 고즈넉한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스럽고 막 이래가지고.
인구가 이동 안 하고 계속 정착해서 사니까, 예, 그래가지고 서로 믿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아하, 그렇구나. 동네 살면서 잊지 못한 뭐 좀 재밌거나 아니면 슬프거나 뭐 무슨 뭐.
슬픈 건 별로 없고 또 옛날 어른들이니 고풍을 많이 지키고 자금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프리마켓 해가지고 골목 살리기를 하고 있어요. 자금이 좀 쪼달리잖아요. 없잖아. 노인네들이 뭐 나오는 돈이 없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가 프리마켓을 열심히 해가지고 손수 만들어요. 다 감주, 뭐 식혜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엄마들이 다 손수 만들어 지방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팔으니 잘 팔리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입금을 가지고 꽃도 사고 등도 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동네를 마을을 갖고 노는 셈이에요.
프리마켓이 뭐 오늘 주제는 아닌데 프리마켓 하면서 되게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향토 음식을, 예, 전통 음식을 계속 이제 그 젊은이들한테 알리고 있지.
네. 딱 하면은 다 매진되나요?
그럼요. 다 완판하고 가죠.
완판, 완판.
음식은 누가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다 잘해.
다 만들어요.
아, 진짜요?
언니들이 직접 만들고 언니가 이렇게 해라 이러면 이렇게 하고
언니들은 부찌개 전문, 언니는 저게 떡갈비
또 떡갈비.
떡갈비!
전문.
응.
떡갈비 팁 하나 가르쳐 주세요.
예, 떡갈비.
어떻게 하면 떡갈비 맛있다.
아, 만들어요. 만들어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직접 만들어서 먹고 싶은 사람은 뭐 팁.
아니, 아니야, 팔아. 이렇게 네, 세 개에다가 5천, 두 개 5천.
해 먹을 거야.
사는 거 두 개 5천.
<laughs> 해먹만.
그래, 그래, 팔아.
뭐든지 다 맛있어요.
아, 그러니까 팁 하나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하면 이 떡갈비 맛있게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거.
아, 양념은 쟤들 다 양념 다 얘기 못해. 우리는 우리도 비법이 있기 때문에.
오.
그 양념 안 해주면은
네.
장사가 안 돼.
장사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비결이기 때문에 우리만 알아요.
아, 진짜.
와, 오시는 사람들이 먹으러 오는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우리.
아니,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 해요.
아니, 공개할 게 한 가지는 있어.
뭐 어떤 거예요, 어떤 거요?
묵밥 육수.
묵밥이요?
예, 묵밥 육수는 가마솥에다가
불 떼서.
네.
아주 울고 가다 맛있게 해요.
가마솥이요?
예.
그럼 불 떼는 데 있어가.
현대인의 가마솥이 어디 있습니까?
있어요?
왜 와봐, 와봐.
우리 와봐요.
보세요.
<laughs>
요
18일 아침 와봐.
아유, 너무하시네, 다들.
회장님 집에 가마솥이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안 가르쳐 주시려고. 그, 떡갈비도 하신다고요?
예, 떡,
떡갈비, 도토리
응.
묵밥,
부침개, 묵밥, 식혜, 또
오, 오.
또 감자 시루편.
시루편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등등 약간씩 변동은 있어요.
오씨, 술 먹으러 가야겠다.
구주구주.
예, 아니.
막걸리, 동동주 막걸리.
아, 아하.
근데 완판 되기 전에 오셔야 돼.
우린 보통 3시면 다 완판돼요. 근데 요번엔 밤에 해.
밤에 하니까.
한 4시, 4시 돼서.
아, 밤에. 또 뭐 재밌는 막내로서 이렇게 계시면 또 어떤 뭐 재밌는 얘기 있을까요? 없으면 없는 대로.
우리가 시킨 대로 하니까 지금 별로 얘기할 게 없지. 우리가 시킨 대로 주신하니까 해. 이렇게 하는 거야.
말만 잘 들으면 되는구나.
그럼, 얘기 없어.
이게 즐거운 거야, 이게.
딴 게 없어. 우리야, 막내야, 이거 해라.
이게 즐거운 거지.
이러면, 언니 알았어.
완전.
이거 끝나.
막 때리는 거 아니에요? 막 <laughs> 어디 막 구석가지고 막 때리는 거 아니에요?
때리진 않지만 왈기지. 때리진 않지만 왈기지.
아, 정답이야.
해.
아, 장난 아니에요.
정답. 정답.
때리진 않지만.
그래, 아까도 이렇게 제가 뵀는데 되게 어깨가 축 처져 있어요.
바로 박사.
<laughs> 기에 눌려가지고.
바로 박사. 우리 때리진 않지만 왈기지. 야, 이거 해.
아주 잘못.
이러면 알았어, 언니. 이래.
야, 이 언니들 별로네. <laughs> 뭘 좋아, 이 언니들 별로네.
말을 제일 잘 들어요.
아, 그냥 노예는 노예.
제일 잘 들어. 착해 막내잖아.
<laughs> 명주동 노예, 명주동 노예. 야, 그러면
아니, 반대, 반대, 반대.
아, 신랑이 얼마나 멋있다.
반대, 반대. 자, 그러면 제가 그 부장님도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노래 어떤 거 좋아하세요?
김연자가 부른 초연을 잘 부르고 좋아합니다.
초연.
네.
아, 왜 좋아하시는 거예요?
나 뵙겠다.
그냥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럼 애정이 좋고.
차연? 무슨 사연? 첫사랑?
첫사랑이 멀리 갔기 때문에.
멀리 갔다가, 멀리 갔다가, 아, 진짜, 아, 이거 슬픈데요?
<laughs> 멀리 갔어. 저 세상으로 갔다.
완전 이거 들으시면 또 비밀.
비밀 탄로나면 안 돼.
<laughs> 네.
근데 이게 라디오 나온 우리 아저씨 라디오는 별로 안 듣기 때문에 못 들어.
아, 이거 들으신, 왜 이 곡이 듣고 싶으신 거예요?
<laughs> 옛날을 생각하면서 듣고 싶지.
옛날? 옛날이라면 뭐, 젊을 때?
과거를 생각해서. 옛날에 젊었을 때, 처녀 때, 70년도 때 생각하고.
다른 추억이라기보다 그때 그 느낌, 그때 그 느낌.
그럼 노래 가사가 물물이 이렇게 들어보면 좋아.
아, 김연자의 초연. 아, 그러면,
김연자 초연을 한번 들려주실래요?
아, 네. <laughs> 네. 자, 요렇게 해서 이거 닦고, 자, 그 다음에 신청곡.
좋아하는 것보다 옛날 동심으로 가서 이사 가던 날 난 이게 좋아요.
네. 아, 그 무슨 노래인지 잘, 쟤는 워낙
그 이사 가던 날 몰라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불러주세요, 한번.
몰라? 몰라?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사 가던 날 뒷집 아이 도리는 친구 되어 놀던 나와 헤어지기 싫어서 장독 뒤에 숨어서 하루를 울었고.
좋다, 가사가.
그만. <laughs>
아. <laughs> 야, 그런 노래군요. 왜 근데 이사 가던 날이?
그러니까 그 동심이 얼마나 같이 이렇게 놀다가 하나 이사 가니까 머스마가 이 여자를 그리워가지고 그래서 장독대에서 뭐 울고 탱자나무 흔들고 그냥 그러던 그 동심 생각이 났다고.
요즘은 왜 물론 이사를 지금 거의 가시지 않아요. 한 번도 안 가보셨고.
지금은 어려서 애 때.
지금은 자주 가지.
시집 왔지. 이사 왔지.
그러니까 이제 이사를 이제 오시거나 이제 막 그렇게 됐는데 요즘은 막 이사하면 막 짜장면 먹잖아요.
예, 예, 예.
이사하고 이러면 그러면 그때는 뭐 어떤 거 국수 삶아 먹는다고?
국수 삶아먹었어, 우리는. 국수 삶아.
잔치국수 같은 거요?
그럼. 그런 거 삶아서
아니 이사는 안 가봤는데 그 노래를 들으면 이렇게 그려져요. 너무 애잔한 게.
우리는 젊었을 때는 이사 가면 국수 삶아가지고 육수물 해가지고 먹었어.
아, 그렇지.
막내 어머니는
제목은 뭐 행복이란 좋아해.
아이고, 나 다 뺏겠다.
저 행복이란 좋아해.
행복이란?
네.
가수
그 가수 누군지 잘 모르.
예, 예.
복이
복이 무엇인지
<laughs>
무엇인지 알 수는 없잖아요.
알 수는 없잖아요. 당신 없는 행복이란 있을 수 없잖아요. 이런 노래.
이 노래.
오. 아, 다들 그냥 뭐 노래방이겠는데 뚝 그냥 바로 그냥 나오네요. 아, 부럽네. 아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회장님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저는요, 이게 다 18구 하면 다 해가지고 좀 다 뜯겨가지고
다 뺏겨서.
다 뺏겼다고?
신난 노래 하지 뭐. 천년지기.
천년지기. 그 누구 노래예요?
어,
이건 놀러 가서 한 노래인데, 그제?
어.
<laughs> 지금 놀고 있잖아요. 지금 노는 거예요. 지금 노는 거예요.
다 누구나 가.
그러면 가수가 기억 안 나지만 한번 불러주세요. 가수. 네.
아, 해요.
회장님의 천년지기.
맨 처음 몰라.
난 맨 처음 몰라, 나.
한번 운 한번 띄워주세요. 그래야 이제 딱 부르지.
어.
가슴 타는 날엔 잠 못 들고 이리저리 헤매인 것은 만지면 터질 것 같은 그리움으로 가을을 타는 여자인가 봐.
오.
모든 것이 채워져도 빈 것 같은 허전함이여.
아, 이름 대단하십니다. 가사도 알고 다.
노란 은행잎 떨어진 길을 추억 밟으며 걸을 때 치맛자락 감싸는 싸늘한 바람에도 가을은 아픔이더라. 이 제목이 몰라가지고 내 노래 지금. 이게 몰라가지고.
오.
노래방 내려갔습니다.
아, 가사를
아, 나를 안 되고 많이 댕겼습니다. 노래방.
아니, 이게 제목이 뭐나? 가을 탄 여자. 여기 가을 탄 여자.
가을,
천년지기 아니고?
아니, 이거 아니고 요 다 해가 전지기는 놀러 가서 하는 거래가지고.
그래, 그러면 요거 제가 요거 딱 이제 영상, 이 음원 들려드릴 때는 천년지기 붙여서 들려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왕언니. <laughs> 왕언니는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저는 움츠려가지고 노래할
그러니까 듣고 싶은 노래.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예.
저기 요새
예.
찔레꽃 해.
그거 그냥 그렇지 찔레꽃
그래, 찔레꽃.
찔레꽃 누구 가수가?
가수들 이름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미자는
아니야, 이미지 아니야, 찔레꽃이.
아니야, 이미지 아니야, 찔레꽃.
알겠습니다. 그럼 그것도 한번 찾아서 한번
아.
예, 예.
예, 붙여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뭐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네.
네.
어떻게 재미있으셨어요?
네.
재밌어요.
네.
아유
아, 진짜? 그럼
짧은 시간 행복했습니다.
아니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명주동에 같이 살고 계시는 언니든 동생이든 가족이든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아이고, 어려워라.
네, 아무 말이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지금 여기 계신 분들한테도 하셔도 되고.
저는 딸 여섯에 넷째 딸인데 남문동에 언니들이 셋이 살아요.
네.
그게 다 우리 회원이에요. 큰 언니, 둘째 언니, 셋째 언니 다 회원인데 언니들이 말을 너무 안 들어.
아. 그 언니들한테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딴 언니들한테 창피스러워. 그래서 내가 막 욕해. 야, 연들이 하면 안 되잖아, 그지? 텔레비에 나가면. 야, 이것들아, 내 말 좀 잘 들어. 앞으로는 나한테 다 모가지 시킬 거야. 내가 이런단 말이야. 알았지?
바로 이거는 언니들을 꼭, 예, 꼭.
전해주지. 너들 내 말 안 들어.
말씀.
내 말 안 들으면 모가지야. X.
자, 부회장 언니 세 분. <laughs> 말 좀 잘 들으세요.
언니 세 번, 들어.
네. <laughs> 자.
저는 그냥 건강하게 오래오래 여기 살고 싶습니다.
아, 자신한테 하시는 말씀인가요?
예.
네, 좋네요.
빨리.
네. 자, 막내!
막내 해봐라. 응.
저는 막내지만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몸이 좀 허리가 많이 아파가지고 언니들 많이 못 도와드렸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그게 항상 죄송스럽고 그 또 남편한테 하고 싶어요.
오.
저를 위해서 정말 캠핑카 이런 걸 만들었는데 제가 아픔으로서 여행도 같이 못 가지고 그래서 남편한테 너무 감사해요.
아예 사랑한다고 해야지.
사랑해요.
아우, 막내의 사랑 고백. <laughs> 자, 회장님은 또.
회장님 사랑 고백.
작은 정원, 언니, 아우 모두 사랑합니다.
오. 아, 여기 계신 왕언니.
동네 아우 뭐 언니 형님들 다 아주 단합이 잘 돼요.
아,
오라 하면은 전화만 하면은 일곱 여덟 명이 쫙 모여요.
착착이야, 착착 부대. 우리 착착 부대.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 정을 가지고 죽을 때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아우, 사랑합니다.
아, 네, 다 같이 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진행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네.
아, 진짜, 안 꺼도 돼요. 예, 예, 진짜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유, 정말 행복했어요.
그건 회장님하고 부회장님들이 잘 이끌어줘가지고.
<laughs> 아, 근데 저도 뭐 방송 때문에 이제 진짜 인터뷰를 많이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어머니들 모시고 한 거는 사실 처음이거든요. 근데 기운 같은 게 있잖아요. 사람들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해보면, 아, 저 사람이 되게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재밌고 즐겁구나, 아니면 뭐 또, 아, 우울한가?
예, 예, 예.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니까 진짜 되게 돈독하시네요. 네, 돈독하시네요.
전 그래요.
아, 진짜.
우린 정말로 보면 재밌어요. 고기 씹을수록 맛있지만 우리는 자꾸 보면 더 재밌어요.
아.
아주.
그 시민당은 욕하는 거 아니죠?
아니, 고기 맛을 자꾸 씹으면 맛있잖아. 국물이 빠져나와서. 근데 우리는 이렇게 자꾸 대해보면 정말 재밌어요.
그냥 욕할수록 막내는 강해집니다.
<laughs> 우리 막내 말 잘 듣는 막내.
어차피 저는 제 생각에는 분명히 자주 뵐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동네 저도 이제 좀 이렇게 이제 어머니들 뵀으니까 인사하면 쟤 뭐야 이러지 마시고.
이름을 잊어버렸다.
<laughs> 아, 코끼리 이빨.
최.
상아.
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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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아.
상아.
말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냥 손주라고 생각하시고 말씀 편하게 하시고.
미스터 최 이러지 뭐.
아, 그럼 좋죠, 그런 거.
미스터 최.
그럼
상아야 이랬더니 상아야.
최씨요?
그러죠. 저는
최씨야, 최씨, 최씨.
최씨요?
왕언니?
<laughs>